저는 오늘 이 출애굽기 12장 5절에서 14절의 말씀으로 내가 너희를 넘어가리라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 함께 제목을 따라해 봅니다. 내가 너희를 넘어가리라. 아멘이시죠? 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의 3대 절기 중에 하나인 유월절이 정해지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유월절이 정해지는 배경은 애굽에 내려진 10가지 재앙 가운데 마지막 재앙입니다. 애굽에 나온 모든 생명의 첫 번째 난 것들을 죽이시는 일 가운데 그 죽음을 면하는 방법을 말씀하시면서 나타난 절기가 바로 유월절입니다. 그전 9가지 재앙에는 하나님의 이제 고센 땅은 따로 구별하셨어요. 그래서 애굽 전체가 다 재앙이었어도 고센 땅만은 그렇지 않았죠. 그런데 이 10번째 재앙은 장소와는 상관이 없어요. 애굽 사람이든 이스라엘 사람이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면 살 것이고, 아무리 이스라엘 백성이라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으면 죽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죠. 그래서 애굽에서 처음 난 것의 죽음을 면하는 방법, 바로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좌우 인방과 문설주에 바른 그 집에 머무르는 자는 구원받게 되는, 그것을 절기로 정해서 이제 유월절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유월절은 구속사적으로 대단히 중요한 절기입니다. 왜냐하면 이 유월절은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을 예표하거든요. 구약의 그림자로서 이 유월절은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대속이 갖는 영적인 의미들을 잘 담아내고 있어서 이 유월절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유월절이 갖는 의미를 십자가의 대속과 연결해서 그 의미를 조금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유월절이 갖는 의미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해방입니다. 10번째 재앙이 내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꿈에도 그리던 자유인이 됩니다. 무려 430년 동안 애굽의 노예로 살았죠. 여러분, 노예로 산다는 것은 자유가 없는 삶이죠. 주인이 시키는 대로 해야 하니까. 사실 노예로 사는 것은 육체적인 고통도 고통이지만 마음이 갖는 정신적인 고통이 더 컸지요. 자기에게는 아무런 선택권이 없는 것이니까요. 특별히 모세로 인해 출애굽하기 직전에 이스라엘의 상황은 정말 짐승만도 못한 삶을 살았어요. 아들이 태어나면 그 핏덩이를 나일강에 띄어대요. 그런 짐승만도 못하던 삶을 살았던 그들이 이 유월절 이후에 이제 출애굽을 하게 됩니다. 자유를 얻게 된 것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도 마찬가지입니다. 보혈의 대속을 통해서 우리 역시 죄의 종에서 자유인이 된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6장 17절에서 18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아멘. 그래요. 그 전에는 우리가 다 죄의 종이었어요. 예수 믿기 전에. 그런데 이제 보혈 안에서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니고 죄의 종에서 해방되어서 의의 종이 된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8장 1절에서 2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느니라. 아멘. 더 이상은 죄와는 나와 상관없는 줄로 믿습니다. 죄 아래에 있는 사망도 나와 상관없는 줄로 믿습니다. 더 이상은 죄와 정죄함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바로 유월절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로 내게 주어진 첫 번째 은혜입니다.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은 것이죠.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니에요. 이 사실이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게 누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대속으로 자유함을 얻었다고 하는 이 명제는 우리가 이제 받아들이기가 어렵지 않아요. 복음 안에 들어오고 예수님을 오래 믿으면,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이 이야기를 많이 들을 수가 있어요. 문제는 죄에서 자유함을 얻었다고 하는 내가 죄의 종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에 대한 오해가 있어요. 죄에서 자유했다고 하니까 우리 안에 더 이상 죄의 유혹이 없는 것으로 오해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렇지 않아요. 죄에서 자유함을 얻었어도 우리에게 죄의 유혹은 있어요. 차이가 있다면 죄의 종일 때는 죄에 대해서 거부할 힘이 없었어요. 정확히 말하면 죄인 줄도 모르고 죄를 짓고 살았죠. 그런데 복음 안에 들어와서 죄에 대한 인지가 생기고 죄를 거스르는 선을 향한 동기들이 생기고 죄를 거부할 수 있는 힘이 생긴 것이죠. 할렐루야. 죄의 유혹이 없는 것이 아니에요. 굉장히 많은 성도들이 이 죄의 유혹이 없다고 하는 기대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죄책감에 시달려요. 왜냐하면 내가 은혜 받았고 내가 믿음으로 사는데 자꾸 이 죄의 유혹이 나에게 있는 것이에요. 우리 안에 어떤 마음이 생기냐면 왜 내게 이런 죄의 유혹이 있지? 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내가 죄사함 받은 것은 맞는가? 내 안에 지금 뭐가 잘못 살고 있는가? 라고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죄의 유혹이 있는 것은 당연한 것이에요. 로마서 7장 18절에서 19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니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18절에 내가 원하는 바 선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않은 바 악을 행하는 것이죠. 이게 지금 바울 안에 있는 부딪힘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도 그렇게 살고 있죠. 끊임없이 내가 의로 살려고 하지만 내 안에 여전히 죄에 끌리고 있는, 또 죄의 열매를 맺고 있는 우리 자신들을 발견하게 되는 모습을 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뭐냐면 내가 원하는 바 선이라는 게, 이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으로 인하여 죄의 종에서 해방된 자에게만 있는 것이 선을 원하는 바가 있는 것이에요. 죄의 종일 때는 원하는 바 선이 없어요. 그러니까 죄에 끌려 죄의 종으로 죄가 원하는 대로 끌려다니죠. 그러니까 죄를 거부할 수 있는, 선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근거가 없었어요. 그런데 복음 안에 들어오고 죄로부터 해방되고 난 다음부터는 이제 죄에 대한 반대쪽으로 어떻게 갈까요? 선을 행하게 되는 그런 동기들이 생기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에 뭐가 있어요? 여전히 육신을 입고 있는 한 죄의 유혹은 계속해서 있는 거예요. 바울도 그랬어요. 그러니까 바울이 육체를 입고 있는 가운데 부딪힘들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로마서 7장 21절에서 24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네, 육신을 입고 있는 한 믿음의 사람들에게 이 부딪힘은 있는 것이죠. 끊임없이 끊임없이 나를 죄로 유혹하는 이 죄의 유혹들이 있고, 또 부단히 싸우고 대적하지만 여전히 지고 넘어지는 우리의 모습들이 있는 것이에요. 그게 바로 바울 안에 있는 이 부딪힘이에요. 이게 바로 믿음 안에 있는 모든 이들에게 해당되는, 그리고 죄의 유혹이 있다고 거기에 좌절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죄의 유혹이 크다고 그것 때문에 무너질 이유도 없어요. 이건 당연한 것이에요. 차이가 있다면 죄의 유혹이 있을 때 거부할 힘이 생긴 것이죠. 다시 강조합니다. 복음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죄를 거부할 힘이 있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사단을 대적하라고 말해요. 그러면 피할 것이다 말씀하시죠. 야고보서 4장 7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아멘. 또 우리가 내 안에 주시는 이 원하는 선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께 복종하라고 말씀하시죠. 우리에게 원하는 바 선을 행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내 안에 감동하시는 성령님을 쫓아 하나님께 복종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반면에 사단은 대적해야 해요. 거부해야 해요. 죄에 대해서 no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해요. 제가 끄는 대로 끌려다니지 말고요. 물론 우리가 싸움에서 신앙의 성숙도에 따라서 이 신앙의 승리 확률은 이렇게 변하는 것이죠. 처음에 이제 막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10번 싸우면 몇 번 이길까요? 한 번 이겼다면 이제 믿음이 더 자라고 하나님께 복종하는 방법이 더 많이 몸에 배어있고, 그러면 이제 10번 싸우는 삶에서 몇 번 승리하게 될까요? 7번, 9번 승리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게 신앙의 성숙도의 차이고, 우리가 삶을 살면서 끊임없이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죄의 종에서 죄를 끊어버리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이제 하나님께 복종함으로 죄를 이기는 이 새 사람을 계속 입어가는 이 변화의 삶을 힘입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성화입니다. 그러므로 죄의 유혹 자체는 문제가 되지 않아요. 죄의 유혹을 거스르는 것이죠. 거부하는 것이에요. 또 사단을 대적하라고 했으니까 믿음으로 물리치는 거예요. 선포하고 싸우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그러므로 죄에서 자유함을 얻었다고 해서 죄의 유혹이 없다고 생각하면 안 되는 것이에요. 죄의 유혹이 없는 건 인간의 몸을 입고 있는 한 불가능한 것이에요. 계속 싸우는 거예요. 그 대신 우리 안에 기억할 것은 거부하는 것이에요. 그냥 끄는 대로 끌려가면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성도의 차이예요. 내가 내 안에 원하는 바 주님께 복종해야 해요. 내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사역에 복종해야 해요. 이 차이가 우리의 삶의 차이를 만드는 것이에요. 수준의 차이를 만드는 것이에요. 또 하나, 이 죄에서 자유함을 주시는 또 하나의 은혜가 뭐냐면, 우리가 혹시 죄를 지어도 그것을 사함받는 은혜가 있다라는 것이죠. 요한일서 1장 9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할 것이요. 아멘. 우리가 자백하기만 하면, 우리가 회개하기만 하면, 주님의 보혈의 권세를 의지하고 나의 죄를 하나님께 아뢰기만 하면 하나님이 그것을 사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죄의 종에서 해방된 자의 누림이고 은혜예요. 보혈 안에 주님의 십자가의 대속을 향해 내게 주어진 복이에요. 여러분 안에 이런 누림이 살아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절대로 사단이 죄책감으로 나의 삶을 망가뜨리도록 우리는 방치해 놓으면 안 돼요. 말씀에 근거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죄를 대적하고, 그러면서도 불구하고 죄를 지으면 즉각적으로 어떻게 해요? 회개하고, 그래서 죄와 싸우는 믿음의 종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유월절이 갖는 의미, 십자가의 대속의 사건과 맞물려서 이 유월절이 주는 가장 두드러진 특징은 바로 어린 양의 피에 있어요. 이 유월절 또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 대속의 동일한 키는 뭐냐면 이 어린 양의 피에 있는 것이에요. 본문 출애굽기 12장 5절에서 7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잠깐만요. 다시 하겠습니다. 다시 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 어린 양은 흠없고 1년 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서 취하고 이달 열나흘까지 간직하였다가 해질 때에 이스라엘 회중이 그 양을 잡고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아멘. 그 피를 양을 먹을 즈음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라 말씀하세요. 그렇게 피가 발라진 집안에 머무는 자는 장자일지라도 살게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 피가 하나님의 재앙을 넘어서게 되는 표징이 되니까. 그래서 그 피를 볼 때 하나님이 넘어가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할렐루야. 우리 출애굽기 12장 12절에서 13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낳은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니라. 내가 애굽 땅을 칠 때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그 피가 우리에게 표징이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피를 볼 때 재앙이 넘어가신다는 것이죠. 이 넘어가는 것이 유월이에요. Passover 하는 것이죠. 그래서 장자이면서도 불구하고 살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기 유월절의 가장 중요한 키는 뭐냐면 어린 양의 피가 있느냐 없느냐예요. 피가 있으면 살고 피가 없으면 죽는 것이에요. 예수님의 대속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의 대속도 예수님의 피가 있느냐 없느냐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대속의 일하심에 있어서 예수님 자체가 바로 이 유월절의 어린 양이셨거든요. 요한복음 1장 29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아멘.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이 유월절의 어린 양은 지금 예수님이 그 어린 양의 역할을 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유월절의 어린 양의 피가 발라진 곳에는 장자가 살았듯이 예수님의 피 대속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대속함을 얻게 되는 것이에요. 이것은 피값이에요. 베드로전서 1장 18절에서 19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라. 아멘. 율법의 모든 대속으로부터 대속함을 받은 것은 금이나 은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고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바로 유월절의 어린 양이죠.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에요. 즉 대속은 죄로부터 사함받은 것은 피로 된 것이다 라는 것이죠. 우리 에베소서 1장 7절 말씀을 확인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우리는 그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죄사함, 속량, 이것이 무엇으로 말미암아요? 피로 말미암아. 그렇게 피로 말미암아 죄사함 받은 것을 은혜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유월절이 핵심이 어린 양의 피가 있느냐 없느냐였듯 이 땅에 대속의 은혜 안에 복음 안에 있는 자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예수의 피가 있느냐 없느냐예요. 그러니까 예수의 생명이 있으면 영생이고 예수의 생명이 없으면 영벌이다라는 것이죠. 요한일서 5장 11절에서 13절 말씀을 확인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것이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증거는 복음의 내용은 이런 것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주셨다는 거예요? 바로 영생을 주셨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 영원한 생명이 그 아들 안에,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핵심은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그 영원한 생명이 있고 반대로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아들을 믿는 우리에게 이 복음이 쓰여진 이유는 바로 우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는 것이죠. 영생이라 그랬어요. 영원한 생명. 지금 대속 그리고 속죄, 이 모든 내용이 뭐냐면 바로 거룩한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원한 생명을 누리고 되고 이게 다 같은 말인 거예요. 대속 안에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영원한 생명이 누구 안에 있다고요? 아들 안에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주인으로 내 마음에 모신 자, 그것이 아들이 있는 자라는 것이죠. 그러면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게 되는 것이에요. 이게 바로 대속의 은혜인 것이죠. 피가 있느냐 없느냐, 아들이 있느냐 없느냐, 이것이 유월절 십자가의 대속을 예표하는 아주 중요한 키인 것이에요. 그런데 이게 우리 안에 누리는 영역들을 조금 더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애굽에서 처음 난 것이 다 죽을 때 살 수 있었던 바로 키워드는 뭐냐면 어린 양의 피가 발라진 집에 있느냐 없느냐이지 그 집안에 있는 장자의 어떠한 됨됨이나 인격이나 행위와는 전혀 상관이 없다라는 것이에요. 중요한 건 피가 있느냐 없느냐예요. 동일하게 예수님의 영생의 소유도 마찬가지예요. 아들이 있느냐 없느냐예요. 그 사람이 얼마나 그럴듯한 자격이 있고 또 노력을 했고 수고했느냐와는 상관이 없어요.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수고로 얻어진 것이었다면 주님이 굳이 10가지 재앙을 내리실 필요도 없고 유월절을 굳이 정하실 필요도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 확인했던 것처럼 만약에 모세가 중심이 되어서 애굽과 싸워서 스스로 쟁취했다면 그들의 구원은 이루어질 수 없지만 출애굽을 하더라도 아마 소수만 남았을 거예요.
그들은 전투력이 막강했잖아요. 그러면 그들이 가나안에 가서 다시 큰 민족을 이루는 것은 불가능한 것이에요. 어차피 그 구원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힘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당신이 개입하셔서 그들을 구원해 내신 것이죠. 할렐루야. 지금 예수님의 피의 대가로 내게 구원을 얻어진 것도 마찬가지예요. 시작하면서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우리의 해방이란 죄의 종이었던 우리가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었어요. 죄의 종인 나는 죄를 구별할 수도 없거니와 죄를 거스를 수도 없어요. 그런 내가 어떻게 죄를 이기고 선한 삶을 살겠냐고요. 이건 불가능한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굳이 당신의 아들을 보내셔서 당신의 피의 대가로 우리 죄를 사하신 것이에요. 우리의 힘으로 얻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 내게 주어진 줄로 믿습니다. 내가 노력해서 얻어진 것이 아니에요. 자격이 내게 있지 않아요. 나의 자격으로 구원을 생각하려고 하면 안 돼요. 개인적으로 뿌듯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그렇게 해서 구원은 결코 이루어지지 않아요. 세 번째로 하나님은 유월절을 지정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명령하세요. 출애굽기 12장 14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아멘. 이날을 기념하라고 말해요. 절기를 삼아서 대대로 지키라라고 말하죠. 예수님의 대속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성찬을 하셨어요. 성찬을 하시면서 그들에게 떡을 떼시면서 잔을 떼시면서 하신 말씀이 있어요. 우리 고린도전서 11장 23절에서 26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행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아멘. 떡을 떼시면서 이것으로 나를 기념하라 말씀하십니다. 또 잔을 떼시면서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말씀하시죠. 그런데 그러면 왜 하나님은 이 유월절을 통해 절기를 만들며 기념하라 하시고 또 예수님은 이 성찬을 통해서 기념하라고 하셨을까요? 여러분, 이 기념하라라는 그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기억하라라는 뜻이에요.
유월절을 기억하고 이 십자가의 대속의 날을 기억하는 이유는 그분의 의를 내 안에 살아내도록 하기 위한 하나님의 장치예요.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유월절 하나님의 뜻을 알고 유월절의 그 구원의 감격을 기억했다면 그 이후에 있어질 많은 광야 생활 가운데 그렇게 쉽게 불평하고 원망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사람은 참으로 이상합니다. 꼭 기억해야 할 것들은 금방 잊어버리고 기억하지 말아야 할 것들은 꼭 기억하는 경향들이 있어요. 실제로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 보면 우리 모두가 다 은혜를 기억하고 있어요. 그렇죠? 여러분 처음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 감격을 기억하시나요? 성령 충만함을 받았을 때 그 은혜를 기억하시죠? 여러분 그것을 기억해야 해요. 너무 옛날이라 잊어버리면 안 돼요. 옛날이죠. 저도 23살 때였으니까요. 처음 예수님을 만났을 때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나는 게 그 남원 베델 기도원에서 주님을 처음 만났을 때 기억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처음 방언 기도를 받았을 때 은혜 받고 그곳을 내려오면서 꽃들이 노래하고 또 새들이 노래하는 것들을 지금도 생생히 기억합니다. 우리가 이걸 왜 자꾸 기억해야 하냐면 그 구원의 감격이 내 안에 살아있으면요, 웬만한 문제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안에 은혜가 사라지는 순간 자꾸 뭐가 나와요? 불평이 나와요. 원망이 나오는 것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그 사실, 종되었던 그들이 나와서 당하는 고난, 그거 사실 그 종이었을 때, 노예였을 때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 은혜가 사라지니까 조금만 힘들면 뭐예요? 불평하고 원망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들을 기억하고 있으면 사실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여러분 인생을 돌아보면요, 정말 그 큰 산 같은 일들을 넘어왔을 일들을 여러분 기억하시죠? 도대체 여러분, 내가 저걸 어떻게 넘었지? 그렇게 생각할 만큼 큰 산. 여러분 그때 넘었던 이유는요, 그때 우리에게 은혜가 있어서 넘을 수 있었던 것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그 일에 비하면 지금 내가 불평하고 있는 이 상황은 사실 그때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 내가 어떻게 하고 있나 한번 보세요. 거기에 정말로 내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넘기고 있는지, 막 중내산에 하고 있는지. 그래서 여러분, 구원의 감격을 기억하고 내가 구원받은 은혜를 기억하는 것은 이 땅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대단히 중요한 것이에요. 그렇게 구원의 감격이 살아있는 자에게 나타나는 가장 두드러진 현상이 바로 무엇이냐면 바로 감사예요. 우리는 믿음의 삶을 범사의 감사의 삶이라고 그러는데, 이 범사의 감사가 어떻게 가능해요? 구원받은 사실이 가능할 때, 내가 구원받았다는 사실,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 내게 이 땅이 전부가 아니고 천국이 있다는 사실, 할렐루야, 그 나라가 나의 본향이라는 이 사실이 살아있을 때 사실은 내 안에 감사가 살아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가 말하는 감사는 여러분 조건적인 감사가 아니에요. 있으면 감사하고 없으면 불평하는 그런 세상적인 감사하고는 차원이 달라요. 그런데 이 감사가 언제 가능하죠? 이 구원의 감격이 살아있을 때, 할렐루야, 은혜가 기억될 때 내 안에 감사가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경이 우리로 하여금 구원을 뭐하라고 하는 거예요? 기억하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기억할 수 있어요? 되뇌어야죠. 계속 묵상해야죠. 그러니까 이걸 조금 더 이야기를 넓혀가면 묵상해야 할 것을 묵상해야 해요. 잊어버릴 것은 잊어버려야 하고, 할렐루야. 그런데 굉장히 많은 성도들이 이걸 거꾸로 하고 있어요. 가끔 이런 분들이 있어요. 10년 전에 상처받을 때 하는 이야기를 보면 참 신기해요. 10년이 됐고 20년이 됐어요. 그런데 마치 그 일을 어제 일처럼 이야기해요. 더 놀라운 사실은 그때 했던 말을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그때 감정 그대로 다 실려 있어요. 참 신기해요. 10년 전이고 20년이 지났는데 여러분 왜 그런다고요? 묵상해서 그래요. 기억해서 그래요. 여러분, 상처는 잊으셔야 해요. 그냥 지나간 거예요. 사단이 거기에 상처에 빌붙지 못하도록 우리는 잊어야 해요. 그 대신 뭘 묵상해야 해요? 은혜를 묵상해야 해요. 할렐루야. 구원받음을 묵상해야 해요. 내가 구원받았어요. 구원받았으면 그까짓 것 아무것도 아니에요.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 아무것도 아니에요. 구원받았으니까. 나는 사단의 소유가 아니니까. 할렐루야. 그래서 기억하라는 것이에요. 기념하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다시 말합니다. 환경이 문제가 아니에요. 환경을 내가 어떤 자세로 대하느냐가 문제인 것이에요. 은혜가 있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은혜가 사라지면요, 그게 그렇게 크게 느껴질 수가 없어요. 정말 요만한 것도 태산처럼 느껴지게 되는 거예요. 우리 지금 어떻게 살고 있죠? 오늘 성경이 말씀하시는 성도의 삶의 내용과 우리가 살아내는 삶의 내용이 어떻게 가고 있냐고요. 그게 같이 가야 되는데 성경은 성경이고 나는 나고 성경의 은혜와 나는 상관없는 삶을 살고 있지는 않냐고요. 그게 지금 우리가 말씀을 통해 돌아보는 삶의 내용인 것이에요. 우리가 굳이 모세의 삶을 묵상하면서 묵상해서 뭔 의미가 있겠습니까? 모세의 삶을 통해서 그 역사 가운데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가? 동일한 은혜를 누리고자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합니다. 지금 이 유월절이 갖는 의미, 구속사적으로 그리스도 십자가를 예표하는 아주 중요한 그림자예요. 그래서 유월절이 갖고 있는 예표들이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을 포함하고 있는데 그 첫 번째가 바로 해방이에요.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 안에서, 십자가 대속 안에서 우리는 죄에서 해방된 줄로 믿습니다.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니에요. 죄가 끄는 대로 끌려가면 안 돼요.
이게 이제 거부해야 돼요. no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해요. 싸울 수 있어야 해요. 대적할 수 있어야 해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죄의 유혹이 없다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죄의 유혹은 계속될 것이에요. 언제까지? 죽을 때까지. 육체의 몸을 입고 있는 한 우리는 죄의 유혹을 계속해서 받을 거예요. 그런데 옛날에는 그냥 끌려다녔어요. 그런데 이제는 아니에요. no할 수 있어야 해요. 할렐루야. 거부해야 해요. 그리고 하나님께 복종해야 해요. 내 안에 선을 행하고자 하는 그 동기를 주신 그분의 성령님의 이끌림대로 순종하며 살아야 해요. 사단을 거부하고. 두 번째, 이 구속은 피의 유무에 있어요. 유월절 그날 장자의 죽음을 면하는 이유는 피가 있느냐 없느냐였어요. 대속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의 피가 있느냐 없느냐, 예수님이 있느냐 없느냐, 이건 나의 행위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자격이 아니에요. 복음의 내용에 그분을 믿음으로 내게 주어진 은혜예요. 할렐루야. 세 번째는 기념하는 거예요. 기념하라는 것은 기억하라는 것이죠. 은혜가 살아있으면 여러분 어떠한 시험과 환난도 이겨낼 수 있어요. 불평하고 원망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잊어버리면 작은 일에도 우리는 넘어지게 되어 있어요. 오늘 우리 삶을 돌아보고 구원의 감격이 내 안에 살아있어서 능력을 행하는, 그래서 구원의 감격으로 살아내는 삶으로 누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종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